우리 집사님이 고백한 것처럼 하늘을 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우리가 평소에 늘 이렇게 생각해 보던 고린도전서를 잠깐 벗어나서 본문을 가지고 이제 휴식의 의미, 안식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휴가철을 맞이한 여러분들이 있을 터인데 한번 우리가 이런 의미를 짚어보고 우리가 지날 때가 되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문에서 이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는 일에 대해서 세 가지 태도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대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인생이 진정 지혜로운 인생인가. 4장 5절에 보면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 그런 유형의 인생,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반면 6절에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사람, 뭔가 잔뜩 쥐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람만 잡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또 한 유형의 사람은 6절 하반절에 보니까 한 손에만 가득한데 평온함을 누리면서, 그러니까 덜 가지고 있는데 그 대신에 이제 마음의 평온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이 세 좀 부류의 인생을 대조하면서 어떤 인생이 가장 지혜로운 인생인지 우리에게 한번 생각해 주게 만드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 일에 대해서 말하면서 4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바람을 잡는다고 하는 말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잡을 수가 없죠. 헛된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 바람을 잡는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하면 수고와 재주로 열심히 일을 하는데 남들이 나를 시기하기 때문에 이게 헛되다. 보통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가 되는 구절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좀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제 이 성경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요 구절에 대한 번역이 좀 부정확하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동 번역이라고 하는 번역을 읽어드립니다. 전도서 4장 4절에 이런 표현입니다. 사람이면 누구나 경쟁심이 있어서 남보다 더 얻으려고 기를 쓰는 것을 나도 모르는 바 아니다. 그러나 이 또한 바람을 잡듯 헛된 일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원래는 사람이 이제 막 그냥 기를 쓰고 수고와 재주를 부리고 기를 쓰는 이유가 이제 경쟁심이 있어서 그런 거다. 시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 의미가. 이 공동번역에서만 그렇게 번역을 해놓은 게 아니고 NIV라고 하는 영어 성경이나 아니면 표준 새번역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을 하자면은 사람들이 이 4장 4절에 모든 수고와 재주로 말미암아서 막 수고하는 이유가 시기심 때문이다, 경쟁심 때문이다, 남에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 때문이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 의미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동기가 사실은 경쟁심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이 공산주의 경제와 또한 자본주의 경제의 차이가 뭐냐 하면 인간의 이기심과 경쟁을 인정하지 않는 게 공산주의 경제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뒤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인간의 이기심을 인정하지 않고 인간은 이기심 없이 정말 아주 남을 배려하는 그런 아주 선량한 존재로 사람들을 생각을 한다는 거죠. 공산주의 사회가. 그러니까 이제 뭐 열심히 일하고 이제 남들에게 이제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 경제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약한 자들과 뭐 이렇게 빈부의 차이가 없이 맞는데 사람들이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열심히 일하는 동기가 사실은 경쟁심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살아갔는데 그 가운데 보면 5절과 6절에 보니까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뭐냐 하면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 우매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몸만 축낸다. 게으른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 잠언 6장 13절에 보면은 26장 13절에 보면 나오죠? 스크롤? 예, 여긴 지금 모니터가 안 보이는데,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13절 시작. 게으른 자는 나갈 생각도 하지 않아요. 사자가 있다고 밖에 나가면 사자가 나 잡아먹을 거라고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 15절, 14절.
게으른 자는 사자가 게으른 자는 사이에서
여러분 재밌죠? 이렇게 이리 뒹굴 저리 뒹굴 문저기처럼 이렇게 뒹굴 뒹굴 새벽부터 낮까지 뒹굴 뒹굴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5절. 이제 딱 집었는데 귀찮아서 입에까지 집어넣는 게 귀찮아서 굶어 죽게 생겼답니다. 아니, 재밌는 표현이에요. 잠언이. 게으른 사람이 바로 이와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대체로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됩니다. 잠언 24장 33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렇게 나오죠? 예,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뭐같이 온다고요? 강도같이 오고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러분, 게으른 사람은 대체로 가난해지기 십상입니다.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경제적인 어떤 성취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게으르게 살아가는 삶의 태도는 우리 신자들의 삶의 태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영국의 그런 어떤 그 영적 각성 시대에 그런 운동을 주도했었던 휘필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영국, 그러니까 우리 박재웅 집사님이 어젯밤에 또 영국에서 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주 밤새도록 아마 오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후에 또 찬양팀 섰는데 참 반갑습니다. 휘필드가 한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어요. 나는 녹슬어서 없어지기보다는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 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녹슬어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은 보니까 자기의 몸만 축내는 도다. 가만히 팔짱 끼고 있으면 몸만 축내는 겁니다. 쇠하여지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은 뭐라고 말했냐면 녹슬어 없어지기보다는 차라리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 열심히 주님 일하다가 차라리 나는 탈이 나도 탈이 나는 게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일기에 나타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고 손을 놓고 팔짱을 끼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 게으른 사람처럼 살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게으르면 가난이 또 궁핍이 강도같이 군사같이 이른답니다. 둘째 유형의 사람이 있는데 6절에 두 손에 뭔가 가득하고 수고를 합니다. 더 이상 쥘 수 없을 만큼 꽉 쥐고 이것도 쥐고 저것도 쥐고 막 열심히 수고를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됩니까? 바람을 잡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같이 8절에 보면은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가 이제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여러분, 양손에 꽉 잡고 열심히 살아야 해가는 뭔가 부지런하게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나는 그걸 하나도 누리지 못합니다. 행복은 멀어요, 나하고. 일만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도 곤란하다는 말입니다. 사람은 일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내가 누리지도 못할 만큼 인생을 막 죽어라고 살아가면 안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이제 그들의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라고 하는 것을 내려주셨는데 새벽에 보니까 이제 만나라고 하는 것이 땅에 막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들은 오늘부터 이제 너희의 양식이 다 떨어졌을 테니까 만나를 주워다가 너희의 양식으로 삼아라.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나가서 만나를 주워가지고 이제 집에 가지고 오지요. 근데 주워오라고 하는 그 한계가 한 오멜씩, 여러분, 한 오멜은 한 2.2리터 정도 돼요. 한 오멜을 한 그 용기에다가 이제 만나를 딱 담아가지고 이제 온 겁니다. 왔는데 욕심 많은 사람들이 꼭 있어요. 한 오멜이면은 이제 한 사람이 하루 먹을 양식이 되거든요. 한 2.2리터 같으면은 여러분 페트병 하나에 그 가득 뭐 이제 곡식이 있다 그러면 그 하루 양식이 되잖아요. 개인 1인당. 그런데 욕심이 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몇 오멜씩 뭐 그릇을 더 가지고 가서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음 날 이제 어제 먹다 남은 거 있으니까 먹어야 되겠다 봤는데 먹지 못할 만큼 냄새가 나고 썩어서 못 먹게 됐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매일 아침, 내일 아침에는 내일 내려주시는 만나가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는 내일의 만나를 주워다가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오늘 내가 할 일은 오늘에 주시는 만나를 얻어서 그거를 오늘의 양식으로 삼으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너무 그냥 일의 노예가 되어서 사람의 내 인생을 살지 못하면 그것도 참 어리석은 일이죠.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잘 아실 겁니다. 여러 해 쓸 물건을 잘 쌓아놨다고 그러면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물건을 쌓아놓기만 했어요. 하나도 누리지 못합니다. 내가 오늘 밤 내 생명을 거두어 갈 것이다. 그러면 그게 누구 것이 되겠냐? 하나님의 반문이에요. 그 부자에게 향한 하나님의 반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고 돈을 모으는 것도 좋지만 그러나 내가 일의 노예가 되어서 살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독이 우리가 알코올 중독이나 마약 중독만 무서운 게 아니고 일 중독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일도 중독이에요. 열심히 일하다가 쉬는 날도 없이 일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탁 일을 놓았는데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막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요. 흔히 말하는 이제 마르다 증후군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10장 38절 42절에 보면 마리아 마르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사건. 예수님이 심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마르다가 열심히 예수님 대접하려고 여기 앉아 계세요 예수님, 그리고 열심히 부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음식을 하고 요리를 하고 뭐 식재료를 찾고 바빠 죽겠는데 마리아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을 듣고 배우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부하가 나요. 언니가. 저 동생이 세상에 저러면 되냐 이런 얘기죠. 언니가 이렇게 바쁘면 좀 도와줘야죠. 그래서 계속해서 눈치를 주고 눈총을 주고 하다가 하도 화가 나서 예수님께 한마디 합니다. 선생님, 도대체 이게 말이나 될 일입니까? 언니가 이렇게 바쁜데 저 동생은 지금, 내 동생이 지금 현재 예수님 발 앞에 앉아가지고 빈둥빈둥 놀고 있으니 이게 말이나 될 일입니까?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셔야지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게 본말이 바뀐 거죠. 예수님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데 그 예수님께 책망을 하고 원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뭔가 잘못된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그 마르다야, 마르다야, 한 가지만 하든지 한 몇 가지만 해도 괜찮다. 먹는 건 괜찮다는 거죠. 근데 지금 마리아는 더 좋은 편을 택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리아를 보호해 주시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인데 음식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한 것은 아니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아니면 열심히 일을 해도 그냥 가만히 있기나 하든지. 여러분, 교회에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열심히 일하는데 내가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고 그렇게 하면은 그걸로 만족한데, 그런데 이제 그냥 다른 사람들은 일하지 않는다고 막 그냥 손가락질을 하고 흘겨보고 째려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하나도 빛이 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랑밖에 안 돼요. 나 일 잘한다. 나 정말 열심이다. 내세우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열심히 하고 부지런히 하고 남들을 잘 섬기면 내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그게 빛이 나는 것입니다. <coughs> 그러니 일을 할 때에 이제 이렇게 일의 종처럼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면은 참 곤란하다는 거죠. 여기 보니까 그 사람은 양손에 가득히 가지고 수고를 하는데 불만이 가득해요. 자기가 인생에 있어서 행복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도 헛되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적절하게 일하면서 마음의 평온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한 손에만 가득하다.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가지고 있는 거죠. 적당히 손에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온이 있고 그것을 가지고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 욕심의 노예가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일의 노예, 욕심의 노예가 되기 쉽기 때문에 양손에 가득 쥐고 그냥 막 허덕거리지 않도록 만들어주신 아예 제도를 가지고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그게 안식일 제도예요. 일주일에 한 번은 일을 쉬라고 하는 뜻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일을 딱 놓고 쉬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는 창조의 완성입니다. 6일 동안 모든 창조가 마치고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하나님이 피곤해서 쉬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조가 완성되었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시고 창조를 이제 그만하신 거죠. 만드시는 일을. 그것이 안식일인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창조의 완성이지만 우리 인간들에게는 이제 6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어라. 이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죽이라고 했어요. 세상의 어떤 종교 가운데서 일하지 않는다고 죽이라고 하는 종교는 아마 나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식일 지키지 않고 안식일에 일하면 그 사람은 죽이래요. 참 기가 막힌 노릇이죠. 그만큼 안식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안식일, 쉼, 일로부터 이제 해방이 되는 그런 안식일의 정신으로 지키는 것이 우리가 안식년, 6년이라고 한 해는 이제 땅도 묵혀놓고 사람도 쉬는 거죠. 그리고 안식년, 일곱 번째 안식년에는 한 번 더 쉬지요. 그게 희년입니다. 그러니까 안식년이 7번이면은 안식년에서 일곱 번째 안식일, 49년째 안식년이 되죠. 그 다음에도 또 이제 한 해를 더 쉬어요. 그러니까 안식년과 희년이 되는 그때는 2년간 그냥 이제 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나 땅이나 다 쉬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일 자체는 이렇게 적절하게 쉬면서 일하는 일 자체는 축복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악 이후로 이 축복이었던 인간 일이 결국은 이제 이 수고가 되었고 생존의 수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에덴 땅을 에덴 동산을 경작하게 하셨거든요. 이 경작한다고 하는 말이 아바드라고 하는 말이 에덴 동산을 경작한다, 아름답게 가꾼다. 이 단어가 예배드린다고 하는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아바드가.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함으로 나의 일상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 일상생활 가운데의 예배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하되 일을 이제 쉬엄쉬엄 내가 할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죠. 물론 게으르게 살아서는 안 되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지혜를 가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식년, 안식일, 또 휴가, 이 모든 의미가 일을 우상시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은 사람의 주인이 될 수 없다. 사람이 일의 주인이죠. 그런 의미가 휴가의 의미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런 안식일의 정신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억지로 막 무언가를 돌파하고 뚫어내고 그렇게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멈추어 서는 곳에서는 나도 멈추어 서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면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백성들을 인도하죠. 그러면 구름 기둥이 멈추어 서면 진영도 멈추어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거기는 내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잠깐 기다려라 말씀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도 멈추어 설 줄 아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은 구름 기둥 따라 또 우리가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127편 말씀을 잘 아실 겁니다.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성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자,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 집을 짓는 건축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열심히 집을 짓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시편 127편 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어떻다고요? 그거 헛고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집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인생의 주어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것을 할 거야, 내가 저것을 할 거야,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어가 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저거를 할 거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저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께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것이 헛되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답니다. 자, 이 성에 적이 올지 안 올지, 집에 도둑이 들어올지 안 올지 밤새도록 눈을 부릅뜨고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지켜주지 않으시면 여러분 10사람이 도둑 하나 못 잡는다고 그걸 이제 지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에야 사실은 안전하게 성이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보면 127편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일찍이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말씀들이 이제 몇 가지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제 127편 2절 같은 거죠. 이게 책상에 써놓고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데다 써놓고 막 그냥 이제 학생들이 그러다가 엄마가 혹은 아빠가 <laughs> 엄마가 막 깨워, 이렇게 잠만 자면 어떡하냐? 내일 뭐 무슨 중간고사가 있다면서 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엄마 성경을 좀 보세요. 성경 사랑하는 자에겐 잠을 주신대요. 그래서 나 잘 거예요. 뭐 이렇게 인용을 한다든지 아주 여러 성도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구절이죠. 잠을 주신다. 이게 원래 이제 그 불면증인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뭐 수면제를 주신다는 의미의 뜻이 아니에요. 원래 이 의미가 무슨 뜻인가 하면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을 세우기 위해서, 집을 짓기 위해서. 늦게 눕고 수고의 떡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죽으라고 일해서 이제 늦게 잠자리에 누우면서 간신히 먹을 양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는 게 무슨 뜻인가 하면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자면서도 떡을 먹게 하신다, 그 뜻이에요. 원래 의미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죽어라고 일해서 간신히 입에 풀칠만 하는 인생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잠을 충분히 자면서도 안식을 누리면서도 이제 떡을 먹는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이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그 인생의 주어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휴가가 또한 휴가 기간이 바로 그런 것들을 체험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일이 나의 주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는 그런 휴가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죠? 양손에 가득 쥐고도 이웃도 없고 가족도 없고 그냥 헉헉거리면서 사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고 한 손에만 쥐었다고 하더라도 마음의 평온이 있고 주변 사람도 돌아보고 친척도 돌아보고 우리 교회 성도들도 돌아볼 줄 아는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참된 안식을 배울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누구에게로 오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께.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겠다고요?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마음의 평온을 얻는 비결을 여기서 예수님께서 일러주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
겸손해지고 낮아지면 평온을 누립니다. 거꾸로 교만해지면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막 마음속에 그냥 뭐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들만 보이고 막 그냥 계속해서 그냥 뭐 내 마음이 높으니까요. 다른 사람들 보고 또 높아지려고 그러고 경쟁하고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되면 마음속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교만하면은 교만한 사람 마음에는 평안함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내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한데 너희도 그랬으면 좋겠어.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한번 배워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한번 품어봐. 그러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게 될 것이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모두가 평온함을 누리는, 참된 쉼을 누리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더운 무더운 여름에 또한 휴가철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허락해 주시고, 이러한 때에 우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배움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